푸조의 사공팔하고 람보르기니의 우루스가 닮았다고 크로스오버들 계속 늘어날 것 같아서. 안녕하세요, 오토캐스트 이다일입니다. 이번 달 다음 달에 나올 차 중에 무슨 주목할 만한 차가 있을까 이렇게 살펴보던 와중에 해외 유튜브에서 재밌는 걸 발견했어요. 지금 여기 보시면 이분들 아마 터키 분들 같은데 푸조의 사공팔하고 람보르기니의 우루스가 닮았다고 옆에다 세워놓고 시승기를 촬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보다 보니까 농담이 아닌 것 같은 느낌도 살짝 들긴 하는데, 이 푸조 사공팔의 디자인을 세단과 에스유브이의 장점을 이렇게 모아서 만들어 놓은 그런 차라고 설명을 제가 드렸었잖아요. 그랬는데 이게 보다 보니까 람보르기니 우루스하고 닮은 거예요. 특히 여기 지금 보시면은 뒷모습을 나란히 놓고 비교를 하고 있는데 닮았어요. 근데 뭐 다 닮았겠지. 눈 두 개, 뭐 코 하나 이런 거 아니겠어요? 근데 이렇게 닮았는데 가격이 하나는 이억 오천만 원이고 하나는 사천만 원. 그래서 제가 이 유튜브를 보다가 궁금증이 생겨서 요즘 차 다 왜 이럴까? 디자인들이 왜 이렇게 비슷비슷하게 가는 거지? 그것도 다 이렇게 살짝 크로스오버 형식으로 왜 가는 걸까 해서 이 사공팔에 대해서 좀 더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자동차 전문 기자들이 발로 뛴 소식을 전해드리는 오토캐스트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더 많은 소식은 구독 버튼 누르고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최근 나오는 차들 디자인들을 보면은 살짝 세단도 아니고 에스유브이도 아닌 그 중간 어디쯤에선가 차를 만들고 있어요. 토요타의 크라운이라는 차. 크라운은 전통적인 세단이었잖아요. 근데 이게 모양을 바꿔서 크로스오버 형태로 이렇게 나왔어요. 이 차를 우리나라에 출시한다고 하는 거고요. 지금 오늘 보여드리는 푸조의 사공팔, 이거 역시 그렇게 생겼습니다. 작년 파리 모터쇼 갔을 때 디자이너한테 설명을 들으니까 이분이 설명하기를 이 차는 세단의 장점과 에스유브이의 장점을 딱 모아놓은 차다. 그래서 디자인이 이렇게 됐다라고 설명을 하면서 구석구석 안에 있는 요소들, 뭐 뒷자리에 머리 공간을 위해서 살짝 바깥에 뭐 이렇게 구조물을 만들어서 뭐 피카츄 뿔처럼 이렇게 생긴 거를 만들기도 했다, 이런 설명들을 해주는데 어, 수긍이 되는 그런 설명들이었거든요. 근데 이 차들을 이렇게 끝에 나중에 비교하다 보니 람보르기니 우루스를 닮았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좀 크기가 작을 뿐이지 닮기는 닮았죠. 뭐든지 신차 나오면 이렇게 닮았다는 거 많이 나오긴 하는데, 자동차가 바퀴 네 개에 뭐 헤드라이트 두 개 들어있고 뭐 대부분 비슷하니까 닮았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자동차 업계에는 트렌드라는 게 있어서 어떤 디자인, 선행 디자인이지만 그 비슷한 모양으로 이렇게 몰려가는 경향이 있는데, 예를 들면은 지금 현대자동차가 한 줄의 디자인 리어 램프에 하고 있잖아요, 현대차에. 근데 이게 미국에 보면은 링컨 같은 데 이미 사용하는 디자인이었고요. 또 볼보에서 리어 램프에 이렇게 세로 형태의 리어 램프를 만들었었는데, 이 리어 램프 역시 뭐 니로라든가 다른 브랜드 디자인에서 좀 쉽게 찾아볼 수 있기도 해요. 그리고 이런 에스유브이에서는 한동안은 포르쉐의 카이엔이 디자인의 정석처럼 여겨져서 많은 브랜드들이 이걸 따라하기도 했었죠. 특히나 중국의 모터쇼를 가보면은 포르쉐 디자인을 따라한 거는 뭐 어마어마하게 많고요.
뭐 여담이지만 작년 파리모터쇼에 갔을 때 저는 거기에 있는 이 중국 전기차가 포르쉐인 줄 알았어요. 자동차 디자인은 이렇게 조금 조금씩 다르지만 그 사이에서 뭔가 변화를 추구하는데 그 변화의 방향이 딱 일치하는 순간 비슷한 모델을 몇 년간 개발해서 비슷한 시점에 딱 내놓기도 합니다. 아마 그 중에 하나가 이 푸조의 사공팔이 아닐까 생각이 되네요. 이 푸조 사공팔의 디자인을 좀 살펴보면은 높이는 천사백팔십 밀리미터, 일 점 오 미터가 안 되는 거예요. 어지간한 성인 여성 키보다 작은 높이니까 뭐 굉장히 낮은 수준이죠. 에스유브이라고 하면은 보통 뭐 성인 남성만 하거나 미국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는 국산 에스유브이라고 해도 여성들보다 키가 큰 경우 조금 뭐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긴 한데 이 차는 확실히 성인 평균 여성의 키보다 낮은 형태의 패스트백 스타일의 차입니다. 에스유브이라고 보기에는 높이가 꽤 낮아요. 그리고 공기역학을 고려해서 디자인을 했기 때문에 앞모습부터 뒷모습까지 유려하게 이렇게 싹 넘어가서 떨어지는 그런 디자인을 갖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공기역학, 그러니까 공기로 깎아서 만든 차기 때문에 람보르기니 우루스, 푸조 사공팔 뭐 이런 차들의 디자인이 비슷해 보이는 그런 경향이 또 있기도 한 거죠. 특징적인 거는 사공팔에는 C필러 위에 이렇게 뾰족하게 솟아오른 부분이 있어요. 여기는 밖에서 보기에는 뭐 기능적으로는 공기역학의 역할을 하는 부위고요. 안에서 보면은 여기를 살짝 높여놔서 전반적인 실루엣은 패스트백처럼 싹 떨어지게 돼 있으나 그 안에는 사실 헤드룸을 위한 공간이 숨어있는 그런 디자인 트릭 같은 것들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패스트백 스타일의 차들 대부분 휠베이스를 길게 길게 가져가고 있어요. 이 차 역시 이천구백칠십 밀리미터니까 C segment 중에서는 꽤 긴 휠베이스를 갖고 있는 거죠. 요거는 요즘에 전동화를 위한 방향하고도 맞기도 한데요. 하이브리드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혹은 이브이를 고려한 powertrain 이런 것들을 넣기 위해서는 휠베이스가 긴 게 유리하거든요. 가운데 배터리도 넣어야 되고 앞뒤에 뭐 엔진이 안 들어갈 경우도 있으니까 그 공간은 좀 더 적게 잡아도 되고 하다 보니 실내를 길게 늘려서 옛날에 C segment라면은 지금은 C segment지만 D segment에 가까운 실내 공간을 갖출 수 있게 휠베이스를 길게 길게 잡는 추세인데 이천칠백구십 밀리미터의 휠베이스를 갖고 있어요. 우리나라 기준으로 보면 중형 세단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꽤 넓은 공간을 갖춘 차가 푸조 사공팔입니다. 사실 이렇게 생긴 차들 람보르기니 우루스를 가지고 뭐 실용성이 좋다, 적재 공간이 넓어서 좋다 이런 얘기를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억 오천만 원짜리 차에다가 뭐 적재 공간 논하는 게 살짝 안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잖아요. 근데 이 사천만 원대 푸조 사공팔에서는 적재 공간 충분히 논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푸조라는 브랜드가 워낙에 이 해치백을 많이 만들어 온 회사고 에스유브이도 많이 만들었기 때문에 이 사공팔에서도 비슷한 노하우를 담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트렁크는 오백삼십육 리터 정도 되고요. 이 열을 폴딩을 하면은 천육백십일 리터까지 늘어납니다. 이 천육백십일 리터라고 하면은 어지간한 이 세그먼트 동급에서 한 천오백, 천사백 정도대를 기록을 하는데 꽤 넓은 크기의 트렁크 공간을 갖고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의 팩트체크 뭐 좀 싱겁고 간단하게 끝나버리긴 했는데 이 푸조 사공팔이 우루스하고 닮았을까?
닮은 거는 뭐 디자인을 보는 개개인의 의견이니까 뭐 제 생각에는 충분히 닮은 것 같기도 하고요. 그러나 한 가지 기억할 거는 우루스는 스포츠카를 만들던 회사에서 에스유브이를 만드는 게 판매량을 늘리고 수익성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된다 해서 만든 차고요. 이 푸조의 사공팔은 세단과 에스유브이의 장점을 골라 만든 크로스오버를 지향한다는 점에서 두 차의 차이가 확실히 있습니다. 제가 타고 있는 볼보의 브이구십 크로스컨트리 같은 것도 약간 크로스컨트리라서 지상고를 높게 가져가면서 크로스오버 스타일을 갖고 있는 왜건이거든요. 근데 이런 크로스오버들은 실제 실용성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승차감과 실용성 두 가지를 모두 다 만족시킬 수 있는 그런 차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우리나라에는 이 푸조 사공팔 일 점 이 리터 가솔린 엔진 모델만 들어옵니다. 한때 푸조가 디젤 엔진을 자꾸 가져와서 우리나라에서 외면받았던 적이 좀 있었죠. 전기차도 살짝 좀 주행거리가 짧아서 아쉬웠는데 이제는 가솔린 모델 가져오면서 좀 더 괜찮은 실적을 낼 것으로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이런 차들 앞으로 더 늘어나지 않을까? 이런 크로스오버들 계속 늘어날 것 같아서 크로스오버에 대한 정리는 다음에 또 디자인 전문가를 모시고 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람보르기니 우루스는 body kit이 있어요. <laughs> 신기한데 토요타의 라브포를 튜닝해서 람보르기니 우루스처럼 보이게 하는 body kit 이런 게 있다고 합니다. 아는 사람들 보면은 피식하고 그냥 웃고 넘어갈 것 같은데 뭔가 좀 토요타의 디자인을 저렇게 바꿀 수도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여담으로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은 이 람보르기니 우루스 같은 차가 나온 이유가 슈퍼카 회사들, 고성능 차 회사들이 많은 비용을 들여서 스포츠카들을 개발하는데 이게 그렇게 수익성 뭐 많이 팔리지 않아서 좀 아쉬웠던 거예요. 그러다가 포르쉐가 카이엔을 만들면서 포르쉐 회사를 살려낼 정도로 큰 성공을 거두니까 에스유브이의 인기에 편승해서 에스유브이들을 만들기 시작했죠. 처음에는 우리 브랜드에는 에스유브이 같은 건 없어 이렇게 고집하는 회사들이 하나 둘씩 만들었는데 람보르기니의 우루스도 마찬가지고요. 페라리의 푸로산게 같은 차도 마찬가지죠. 심지어 뭐 롤스로이스의 컬리넌 같은 차도 등장을 하고 뭐 벤틀리의 벤타이가 같은 차들도 등장을 했으니까 에스유브이의 유행에 맞춰서 슈퍼카들이 한참 에스유브이를 내놨다면은 이제 대중 브랜드는 에스유브이를 넘어서 이런 푸조 사공팔 같은 크로스오버로 넘어가는 시대를 겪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오토캐스트 이다일이고요. 짧은 크로스오버에 대한 설명 괜찮으셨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